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턴가 서울에 집 한 채 있는 게 꿈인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또 이미 집을 몇 채씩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물론 저 역시 그런 꿈을 꾸었던 사람이고 그래도 그 정도는 준비해놔야 내 노후가 그나마 보장받을 수 있다는 그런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노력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매번 떨어지는 아파트 청약, 그리고 또 특별 공급에 지원하기에는 자격이 안 되는 현실, 기껏 돈을 모았더니 모아놓은 돈보다 높아지는 집값, 이 모든 것에 좌절하고 그런 모습을 또 가족들한테 보일 수도 없고 혼자서 감당해야 했던 그 긴 시간이 얼마나 고통이 큰지 알기 때문에 오늘도 좌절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현재 시점 국세청의 시도별 근로소득 현황과 한국부동산원의 아파트 시세, 요거를 비교해 보면 일 인당 연 근로소득 대비 아파트 가격은 서울이 이십이 점 오 배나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평균 소득을 버는 가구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십이 년 육 개월 동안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그냥 모으기만 해야 서울에서 집을 한 채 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예전에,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어디선가 뉴스에서 본 기억에는 뭐 십 년 걸린다는 소리를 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게 어느새 이십이 년으로 늘어버린 겁니다. 소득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집값이 높아지는 속도가 빠르면 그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아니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아마도 지금의 상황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제가 간간히 이야기했던 현실적인 부동산 상황 이야기, 현장 이야기, 현재 일 주택이고 자녀가 이제 결혼 준비를 하는 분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는 일 주택이니까 집값이 계속 오르는 게 좋습니다. 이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뭐 든든한 노후 대비 자산이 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막상 또 이제 자녀들이 출가를 하는 때가 되어서 자녀들이 신혼집을 알아보는 그 상황이 되면 집값이 또 너무 올라서 좌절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봅니다. 집값이 또 이렇게 왜 높아졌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예전에야 단칸방부터 신혼생활을 시작하고 살면서 살림살이를 하나씩 채워가는 방식이 대부분이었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이. 처음부터 최소한 서울의 아파트 전세는 하나 얻고 시작합니다. 요게 거의 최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이렇게 두 대 들어가는지, 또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는 동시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칠십 인치 티비 등등 꽉꽉 채우고 또 값비싼 브랜드의 어떤 침대나 가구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이 모든 거를 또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평범한 결혼했지만 나는 행복해요 하면서 은근히 다른 사람들과 또 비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세상이 정말 좋아져서 너무 이게 좋아진 건지 나빠진 건지 모르겠는데 싸구려 가구나 가전 같은 거 이런 걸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금방 또 들킵니다. 친구들한테 망신당하는 거죠. 그리고 전세 살면서 또 내 집 장만한 척 한 사람도 많은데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결혼을 할 상대방 부모님 집 주소 요거를 알아내서 등기부 등본을 직접 떼어보는 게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어, 상대방 부모님의 집이 자가인지 아니면 그 집의 시세가 또 얼마 되는지 이런 걸 알아야 하는 시대가 이제 돼버린 겁니다. 서로의 부모님 재력을 미리 알아보고 나서 그러고 나서 또 물려받을 것까지 다 계산해 놓고 미리 그런 다음에 결혼을 할지 말지 최종 결정을 합니다. 이 믿기지 않는 현실이 지금의 대한민국 실제 상황입니다. 부동산이 모든 걸 다 망쳐놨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현장에서 제가 또 실제 일어나는 일을 제가 각색해 봤습니다. 제가 겪은 바로는 열 쌍 중에 일곱, 여덟 쌍이 다 이런 비슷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누구를 뭐 비하하거나 폄훼할 생각이 없이 그냥 있었던 일 그대로 여러분께 전달드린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아파트 전세를 얻기 위해서 집을 보러 오는 신혼부부가 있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신축급 아파트 전세 칠, 팔억 하는 집이 있고 또 하나는 구축 아파트 뭐 사, 오억 하는 집, 이렇게 두 개를 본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럴 때 저는 보통 구축 아파트부터 보여줍니다. 그래야 어, 계약 성공률이 높다는 거를 경험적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먼저 사, 오억 구축 아파트를 보면 남자분이 좀 더 적극적으로 행동합니다. 이것저것 물어보고 꼼꼼하게 보시는 편입니다. 이때 여자분의 표정은 어, 조금 시큰둥합니다. 제가 옆에서 이 아파트 장점이 무엇인지 또 이 집이 가성비 측면에서 정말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다 뭐 이렇게 강조하고 설명하면 남자분의 눈은 좀 초롱초롱한데 여자분은 계속 제 이야기를 안 듣고 딴 생각을 하는 게 다 보입니다. 경험상 보면 집을 결정할 때 전세든 매매든 여자분들의 파워가 더 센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억, 팔억 하는 신축급 아파트를 보러 이동을 합니다. 이때 여성분의 질문이 어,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뭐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이 단 설치 가능한지 아니면 뭐 벽걸이 티비를 걸고 싶은데 벽에 구멍이 나도 되는지 집주인한테 미리 물어봐 달라 뭐 이런 걸 요청하기도 하고, 주차장에 차를 두 대 댈 수 있는지 또 추가 금액은 또 어떻게 되는지 관리비는 평균 얼마 나오는지 등등 뭐 정말 쉴 새 없이 질문이 계속 쏟아집니다. 이때 남자분들 요렇게 제가 또 슬쩍 보면 눈치가 눈동자가 많이 이렇게 흔들리는 게 보입니다. 요즘은 뭐 남녀가 서로 맞벌이도 많이 하고 무조건 남자가 집장만 하고 여자는 혼수장만 하고 이런 것도 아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남자분이 집을 준비하는데 더 많은 돈을 들이기는 합니다. 보면 신혼부부 전셋집을 볼 때 확연한 온도 차이를 정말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결론은 또 대부분 좀 더 비싼 신축급 아파트로 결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비난하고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이런 현실이 되어 가는데 어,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고 정부에서도 어떤 대책이 나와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히 이걸 전세대출 좀 풀어준다고 해결되진 않습니다. 요즘은 전세대출 몇 억씩 받아서 시작하는 젊은 사람들이 현장에서 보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도저히 뭐 결혼이라는 것 자체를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어, 그리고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아파트 깡통전세 위험 거래 증가, 전세가율 최대. 깡통전세가 빌라나 오피스텔에 많은 거는 알겠는데 아파트로까지 지금 번지는 현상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깡통전세라고 부르면 전세 보증금이 매매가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비율이 지난해 이 분기에서는 십구 점 사 퍼센트였는데 사 분기에는 이십오 점 구 퍼센트로 계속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물론 서울이 이런 비중이 좀 가장 낮기는 합니다만은 서울에도 있기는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으로 이렇게 살짝만 나가도 이미 전세 가격이 집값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곳들이 많고 그런 곳에 갭투자 거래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매매가가 조금만 여기서 더 하락을 해도, 어, 깡통 전세가 아파트에도 우후죽순으로 막 늘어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아파트 매매 가격은 하락하고 반대로 전세 가격은 올라가면서 그 차이가 계속 줄어드는 이유가 큽니다. 그런데 이 현상을 보고 또 서로 다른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매매 가격의 하락으로 깡통 전세가 나오는 현상이 또 점점 커지면 부동산의 판이 흔들리고 또 경매 물건이 그렇게 되면 많이 쏟아지고, 지금 현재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또 부동산 사월 위기설 요거하고 맞물리면서 아파트 가격이 계속 하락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한쪽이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쪽은 전세 가격이 계속 오르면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리는 효과로 나타나면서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요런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려면은, 어, 거래가 많아야 합니다. 부동산 거래가 많아야 전세가가, 어, 부동산 가격을 올리는 게 성립이 또 되기도 합니다. 이 두 개의 생각들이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충돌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저는 이 중에 또 변수가 하나 있다고 보기는 합니다. 스트레스 dsr 도입 요겁니다. 가계부채 문제가 심각한 건 다들 아시니까 패스하고, 어, 그렇지만 잠깐 짚고 넘어가면 아이엠에프가 경고를 했고 또 대한민국 집값이 너무 높다라고 경고하는 업, 그런 것도 많습니다. 그걸 잡기 위해서 결국 스트레스 dsr 도입 요걸 하는데 신규 취급하는 주담대 요것만 하는 게 아니고 대환하고 또 재약정 하는 거, 요런 것까지 주택담보대출이 다 포함이 됩니다. 연소득 오천만 원인 차주 같은 경우 예를 들면 대출 한도가 기존에는 삼억 삼천만 원이었다면 이제는 이억 팔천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집을 살 수 있는 여력이 줄어듭니다. 이게 실행되기 전에 주담대 막차를 탄 수요가 일월 달에 좀 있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월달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이천 건을 넘어서는 모양새가 되면서 거래량이 다시 살아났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현실을 보면 지난 부동산 반등기 때 이때가 사천 건이었고 어, 거래량 상승 곡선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아직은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이 어, 육에서 칠천 건이 거래가 되는 게 평균이어야 하는데 거기에 비하면 한참 못 미치고, 부동산 폭등기 때를 보면 어, 한 달에 만 건 그리고 만 오천 건 이렇게 거래가 됐었습니다. 이때에 비하면 지금의 거래량 증가는 글쎄 크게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앞으로 어떤 결과가 이어질지 저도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분석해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